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강원장의日本語時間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장의 일본어 시간입니다. 毎日ね、思いつつままに過ごしつつ日本語のレッスンをしています。 매일 생각나는 대로 조금씩 일본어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배움이 있었으면 합니다. 一日にね、一つだけでも何か学んでくださればと思います。さてさて、 자, 오늘은 무엇을 테마로 할까요? 今日はどんなテーマをお勉強しましょうか。明日がね、추석 旧盆ですね。明日が旧盆、추석なので, 내일이 추석 당일이죠. 추석, 오봉, 규봉. 지난 강의에서 배웠죠. 규봉 なので, 선물에 관한 거 하려고 합니다. プレゼントに関する表現を学びましょうか。 추석 때 선물 주고받고 많이 하시잖아요. 旧盆の時にね、韓国ではプレゼントのやり取りが盛んですよね。プレゼントのやり取りたくさんしますよね。日本でも 일본에서도 8월 15일 그때쯤에 오주갱 중자 가운데 중자에 원자, 갱끼니 갱 원자를 써서 선물을 주고받는 문화가 있죠. 오주갱, 오주갱 기후또 때 이마스. 오주갱 기후또 그렇게 불리는 선물 문화가 있기는 하는데, 한국에서의 선물 문화랑 일본에서의 선물 문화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韓国と日本の贈り物文化っていろいろ違って面白いですよね。今日は贈り物に関連する単語をまずは贈り物、 선물에 관한 단어들 어떤 게 있을까요? 贈り物、贈り物. 선물의 한자죠. 한자는 우리와 같습니다. 贈り物って呼びます。贈り物って呼びます。 가타카나 용어로 プレゼント、プレゼント。プレゼントは何がいい？どんなプレゼントがいい？プレゼント 영어 present를 일본식 가타카나 영어로 プレゼント発音します. 발음이 プレゼント또 ギフト、ギフト, gift 영어 이거를 일본식 가타카나 일본어 가타카나식으로 ギフト、ギフト 이렇게 말을 합니다.
お中元ギフト、ギフト、ギフトシーズンですね。 선물 시즌이네요 할 때 ギフトシーズンとかそういうふうに表現します。ギフト、贈り物、プレゼント、ギフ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皆さんはどんなギフトが嬉しいですか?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기쁘나요? 제가 이번 추석에 받은 선물은 私が今回旧盆のギフトでいただいたプレゼントは何もらったかな 무엇을 받았나? 한우 간규もらいました。 간규牛肉、牛皮ビーフですね。 한우 받고 너무 기뻤고요. 되게 기뻤습니다. すごく嬉しかったです。 간규 美味しいし高いですもんね。 비싸잖아요. 귤류 또 뭘 받았죠? 한과, 韓国の伝統お菓子である韓国の漢にお菓子のと書いて 한과, 강가, 伝統菓子ももらいました。 전통 과자, 伝統菓子。それももらったし、古来人参、古来人参、古来人参、古来人参のエキスももらいました。 홍삼이라고 하는데요. 홍삼을 그대로 번역하면 고짱, 고짱. 근데 홍삼을 그렇게 말하기보다는요, 일본에서는 홍삼까지 통틀어서 고라이 닌징, 고라이 닌징, 고려인삼으로 많이 이해가 되고 사용이 됩니다. 인기가 많죠. 한국에 와서 고려인삼 사고 싶다는 사람이 많잖아요. 일본 사람들 중에. 고라이 닌징, 고라이 닌징のプレゼントをいただきました。 고려인삼 선물을 받았습니다. 또 果物、フルーツももらいました。 과일을 果物라고 하는데요. 한문으로는 과물이라고 한자를 쓰죠. 果物、果物 또는 영어로 fruits, 가타카나식으로 フルーツ、フルーツ、フルーツのセットも嬉しいですよね。 과일 세트도 되게 기쁘잖아요. フルーツセット、あと、石鹸とかシャンプーのセットももらいましたね。 비누와 샴푸 세트도 일반적이죠. 石鹸やシャンプーのセットも一般的ですよね。人気ですよね。人気、人気満点、人気ですよね。はい、皆さんはどんなギフトが嬉しいですか？ 예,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기쁘시나요? さて、明日は旧盆当日ですね。
내일은 추석 당일이네요. 여러분 운전하시느라 또 요리하시느라 많이 바쁘시겠지만 運転とか 네, 料理とかで忙しいかと思いますが, 마음이 행복한 추석이 되시길 바랍니다. 心が幸せな一日なることをお祈りしています。 자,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요. では皆さん楽しい旧盆をお過ごしください。さよなら、バイバイ。강인조でした。